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제가 저번에 예고해드린 대로 연애운에 관해서 볼 건데요. 오늘은 내 미래의 배우자는 어떤 사람일까? 내가 앞으로 만나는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이 정말 내 배우자가 될 수 있을까? 그리고 그런 사람은 어디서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카드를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앞에 있는 1, 2, 3, 4 4개의 번호 중에 느낌이 오는 번호 하나를 골라주시면 되고요. 지금 바로 골라주세요. 다 고르셨으면 카드 해석 시작하겠습니다. 1번 카드부터 해석할게요. 우선 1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어떤 찻잔을 가진 요런 카드들이 많이 나왔어요. 이게 어떤 일에 있어서 아직 준비가 덜 됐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선 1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상황을 봤을 때 아직은 스스로 나는 결혼하기에는 약간 아직 이른 시기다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카드 느낌이 약간은 어떤 포기하는 듯한 느낌도 있으실 수가 있고요. 혹은 생각은 하고 있지만 그것을 행동에 옮기지는 않는 상태라고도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은 지금 누군가를 만나고 계신 분이라면 이 관계가 어떤 결혼까지 가기에는 약간은 조금 지지부진한 관계 혹은 약간 지루하고 관계에 대해서 지친 듯한 느낌도 들어요. 그리고 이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어떤 결혼이라는 것 자체에 큰 부담을 느끼시고 약간은 회피하고 싶은 성향도 보입니다. 지금 상황은 이 정도로 읽어볼 수가 있고요. 카드를 조금 더 뽑아볼게요.
앞으로 만나게 되실 분들 중에 결혼까지 꼴이 나게 될 분을 구별할 수 있는 특징을 살펴보면 우선 이분께서는 행동이 정말 빠르세요. 그래서 어떤 일을 할 때 자신이 가진 순발력도 굉장히 좋고 어떤 것에 대한 결정도 굉장히 빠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랑 만나시게 되면 질문자님께서 아, 왜 이렇게 우유부단하지? 이렇게 느끼지는 않으실 거예요. 결혼 문제에 있어서도 이 상대분께서 더 적극적으로 추진해서 성사될 가능성이 크고요. 이분의 특징을 몇 가지를 더 보자면 일단은 좋고 싫은 게 명확하신 분이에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좀 나약한 느낌은 없고요. 이게 남녀 모두 포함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에게 약한 소리나 혹은 아, 나 이렇게 힘들어 이런 소리를 잘 안 하시고 오히려 주변 사람들은 아, 이 사람은 굉장히 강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clears throat> 이분들이 의외로 자기 사람한테는 응석 부리는 스타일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면은 말을 조금 잘하시는 분이실 것 같아요. 언변이 좋고 때로는 너무 거창하게 말하는 거 아닌가 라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래도 이제 기본 성격이 굉장히 오래 고민하고 주저하는 것보다는 화끈하게 일단 해보는 성격이시고 막 지루하고 멈춰있는 거 싫어하시는 분이라서 결혼 준비에 있어서는 추진력이 굉장히 강하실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어떤 외적인 모습을 보면 쌍꺼풀이 없는 동양적인 눈을 가지셨을 거고 어떤 유니폼을 착용하는 일을 하시거나 혹은 외부에서 그리고 집에서 스타일이 전혀 달라지는 그런 상반되는 그런 일을 하실 것 같고요. 어떤 느낌에서는 업계가 굉장히 빨리 변하는 가장 대표적인 것으로는 IT, 전자기기, 패션, 요식업 이런 것처럼 굉장히 변화가 빠른 쪽의 직업에 종사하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 상대분은 혼자서도 자기 일을 척척 잘 하시는 분들이에요. 굉장히 독립적이라서 주변 사람들에게 기대지 않으려는 부분도 있고요. 결혼 후에도 계속 꿈이 있으실 것 같네요. 자기가 해야 될 것들이나 어떤 자기가 하고 싶은 일들을 계속 결혼 후에도 찾으실 거지만 그렇다고 너무 모험적인 일이나 위험한 일을 하시진 않으실 거예요. 기본 성품이 온화하고 좀 큰 위험 감수하는 거 싫어하시고 안정지향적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을 어디서 어떻게 만나게 될지를 보면 우선은 조금 소개 쪽이 강해요. 소개 쪽이 강하고 특히 소개받으실 때 맨날 가던 익숙한 장소 말고 약간 낯선 상황, 낯선 장소일 가능성이 있는데요. 평상시에 질문자님께서 안 가봤던 장소나 안 만나본 스타일의 상대분, 혹은 처음 만났을 때는 조금 별로 이성의 감정이 없고 그냥 친구 같은 느낌이 드는 그 상대분이랑 결과적으로 결혼까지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2020년 향후 1년 동안 많은 기회가 있으실 거예요. 근데 질문자님이 그렇게 만족하지 않을 수가 있는데요. 아까 말했던 제가 말씀드렸던 그 성향을 가지신 남자분이시라면 그래도 내 운명의 상대이지 않을까 좀 고민을 해보고 시작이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2번 카드 해석하겠습니다. 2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을 보면 우선 되게 뾰족한 솔방울잎, 요런 뾰족뾰족한 느낌의 어떤 식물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이걸로 봤을 때는 우선 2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 기본 성향이 너무 신중하다. 꼭 결혼뿐만 아니라 연애를 하실 때도 이분들은 어떤 한 발 앞서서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왜냐면 나에게 꼭 맞는 나의 최고의 상대를 찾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똑같은 결혼 생활, 어떤 대충 좀 조건이 좀 안 맞아도 쫓겨서 하는 결혼 같은 걸 할 바에는 그냥 안 해도 괜찮다 싶을 정도로 어느 정도 자신에게 자신감도 있는 상태이신 걸로 보입니다. 지금 상황은 이 정도로 읽어볼 수가 있을 거고요. 앞으로 만나게 되실 분들 중에 결혼까지 골인하게 될 분을 구별할 수 있는 특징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카드를 조금 더 뽑아보겠습니다. 우선 이 상대분께서도 약간 사람을 잘 믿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약간은 경계하는 면도 있고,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가까워지기가 어려운 사람이다 라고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좀 가까워질수록 오히려 좀 능글맞고 뻔뻔한 면도 보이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뒤끝도 없고 쿨한 편에 가까우신 분이에요.
질문자님과 어떤 생활 리듬? 그런 부분은, 생활 패턴? 그런 부분은 좀 다른 분이실 것 같아요. 직업적으로 봤을 때는요. 어떤 규모 자체가 큰 회사에 다니는 분이실 수도 있고 어떤 스케일이 큰 일, 예를 들면 어떤 큰 액수의 돈을 관리하시는 분이라든지 아니면 규모가 큰 사업 관련된 업무를 하고 계신 분이라든지 혹은 어떤 비싼 물건이나 비싼 장비를 다루는 일을 하시는 분 쪽으로도 해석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혹은 다른 쪽으로 해석해 보면 조금 주변에 사람이 정말 많은 일, 정말 많은 사람을 만나야 되는 일을 하시는 분이실 수도 있고요. 이 상대분께서는 자기 사생활이 굉장히 중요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공과 사도 굉장히 뚜렷한 분이라서 이제 밖에서 사회생활 하면서 힘들고 스트레스 받았고 그런 감정들을 집 안까지 갖고 들어오시지는 않고요. 어떤 자기 발전에 대한 욕구가 끊임없이 굉장히 뚜렷하신 분이고 약간은 자존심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자기의 사람, 자기의 연인에게는 의외로 엉뚱하고 허술한 면도 보여주시는 것 같네요. 그리고 이분은 질문자님과 웃음 코드가 좀 잘 맞으실 거예요. 같은 곳을 보면서, 같은 방향을 보면서 즐거워할 수 있는 카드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상대분께서는 어떤 만인에게 다 좋은 사람이 되고 싶은 분은 아니에요. 어떤 의미에서 봤을 때는 인간관계의 효율을 추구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내가 원하는 인맥만 취하겠다. 그리고 남 눈치를 안 보시고 남들이 다 한다고 다 따라하는 것도 아니고 남들이 욕한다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못하는 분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그런 결단력 있는 면에서 질문자님을 많이 끌어주실 거예요. 그리고 이분을 어떻게 만나게 될지를 보면요. 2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어떤 자신이 속해 있는 단체, 자신이 속해 있는 그런 회사나 학교 같은 그런 기관, 이 안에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가장 강하기는 한데요. 소개 쪽도 괜찮아요. 특히 이미 결혼을 하신 기혼자의 소개로 이루어질 확률이 조금 있고요. 나이대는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실 거예요. 나이대는 또래이실 것 같고, 많아봤자 한두 살 차이 정도일 것 같고요. 외적인 부분을 봤을 때 어떤 이목구비나 인상이 뚜렷한 편은 아니에요. 약간 희미한 느낌? 혹은 조화로운 느낌이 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년 3월, 특히 내년 3월에 만나게 되는 분을 눈여겨서 보세요. 이제 뭔가를 공부하고 배우다가 만나게 되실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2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생각이 너무 많아요. 앞에서 말한 제가 말씀드린 그 성향의 사람을 만나시게 되신다면 긴 고민 없이, 그때는 긴 고민 없이 일단은 교제를 시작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3번 카드 해석하겠습니다. 우선 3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굉장히 이런 원형의 카드가 두 개가 맞물려서 나왔어요. 약간 부드러운 느낌? 어떻게 보면 연애를 하시거나 결혼을 하시거나 그런 연애에 있어서 항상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누군가를 만나실 때 그 상대분을 자로 재듯이 하나하나 따지시기보다는 그냥 나의 느낌이 좋고 내 감정이 그쪽으로 흘러가면 만나볼 수 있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분들입니다. 다만 이렇게 조금 시작은 쉬운데 끝까지 갈 수 있는 인연이 조금 약하셨을 거예요. 지금까지도 조금 인연을 오랫동안 끌고 가는 그런 기운이 조금 약하다고 느껴보셨을 거예요. 어떤 조금 길게 갈 수 있는 인연이 그렇게 많이 들어와 있지는 않은 상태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누군가가 오래 만나고 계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그분이 정말 결혼 상대가 되실 가능성이 좀 있어요. 왜냐면 이 카드를 뽑으신 질문자님에게는 그렇게 길게 갈 수 있는 인연이 몇 번 없거든요. 그래서 솔로이신 분들이라면 그럼 나는 어디서 어떤 상황에 이렇게 긴 인연을 만나게 될지 그런 것들을 뒷부분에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만나게 되실 분들 중에 결혼까지 골인하게 되실 분을 구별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살펴보면 이 상대분은 어떤 자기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들어주는 쪽에 더 가까운 사람이에요. 그래서 내가 사랑받고 싶고 내가 인정받고 싶고 이런 마음보다 오히려 그 상대방의 사랑받고자 하는 욕구를 충족해 주시는 그런 분들이세요. 그래서 이분과 만나시면 질문자님께서 뭔가 되게 헷갈리거나 혹은 불안정한 느낌? 그런 느낌은 없으실 거예요.
왜냐면 이 상대분의 성향 자체가 어떤 익숙한 상황을 좋아하시거든요. 익숙한 것들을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몸담아왔던 직장, 그리고 내가 계속 만나왔던 사람, 그런 것들을 크게 바꾸고 싶어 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장기 연애에 적합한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고, 생활 패턴도 아마 다른 사람보다는 단순한, 조금 약간 단순하긴 한데 그래도 바빠 보이기는 해요. 그래서 강도는 높지 않지만 어떤 좀 내 시간을 내기가 힘든 그런 일을 하실 가능성이 있고요. 카드를 좀 더 뽑아볼게요. 약간은 감성적인 일을 하는 분으로도 해석해 볼 수가 있는데 어떤 예술 쪽이나 또는 글을 쓰시거나 인테리어 쪽이나 세심한 감정을 필요로 하는 직업을 갖고 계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약간의 고집은 있는 분이실 거예요. 일단 자기가 쉽게 굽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상대방의 의견 중에 자기가 정말 인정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상대방의 의견에 존중하는 편이시고요. 그리고 정말 자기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사람에게는 정말 잘 챙기시는 분이에요. 기본적으로 어떤 인간관계 혹은 사회생활, 그런 사람들과의 관계에 대한 이해력이 굉장히 높으신 분들이고 어떤 일을 배우실 때 빨리 습득하시는 분인데 그만큼 남들에게도 조금 시키는 것도 잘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 상대분과 연애를 하시게 된다면 이 상대분께서는 어떤 심리 싸움, 논쟁 이런 쪽에 좀 약하거든요. 이게 정말 몰라서 약한 게 아니라 그냥 그런 소모적인 싸움을 안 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에요. 그런 쪽에서는 질문자님께서 고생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분을 어떻게 만나게 될지를 보면 조금 재밌는 게 어떤 좀 돈, 금전을 지불하고 뭔가를 질문자님께서 받으러 가셨을 때 그곳에서 알게 된 사람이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어떤 치료나 의료 서비스 같은 그런 치료나 장비 대여도 있고 미용실일 수도 있고 공연 같은 공연 쪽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감성적인 것들과 굉장히 합이 좋으신데요. 특히 로맨틱한 장소, 막 음악이 나오는 강가 막 이런 곳 있잖아요. 한강에도 음악이 나오는 구역이 있잖아요.
그런 곳의 장소가 조금 좋고, 또는 어떤 감성적인 추억의 인물이실 수가 있어요. 어떤 의미냐면요. 옛날에 내가 알았던 사람, 내가 기억이 이미 흐려졌지만 뭔가 그 사람이 다시 나타나면 아, 너 그때 너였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정말 존재가 희미한 추억의 존재 있잖아요. 그분들 중에 조금 학교 동창이시거나 혹은 옛날 친구였다든지 그런 쪽으로도 좀 가능성이 있으시고, 이분들은 약간 공식적인 소개팅 자리 있잖아요. 어떤 미팅 파티나 어떤 공식적인 알선 같은 그런 만남은 별로 안 좋으세요. 그래서 그런 만남은 조금 피하셨으면 좋겠고, 특히 이분들은, 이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내년 8월쯤에 만나게 되시는 분들 중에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 성향을 가진 상대분을 만나시게 되신다면 그분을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4번 카드 해석하겠습니다. 우선 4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이렇게 핑크 계열을 가진 꽃의 그림이 많이 나왔어요. 어떤 조금 결혼이라는 제도에 대해서 이분들은 비관적으로 생각하지 않으세요. 오히려 조금 낙관적인 편에 가깝고, 결혼이라는 제도 자체에 어떤 큰 환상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큰 부담도 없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사소한 것까지 머리 아프게 고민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결혼을 하게 되면 그 배우자랑 잘 맞춰가면서 소소하게 잘 살면 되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요. 기본적인 성향 자체가 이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약간 호기심도 조금 있고 새로운 것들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결혼을 하시거나 어떤 연애를 하시더라도 틀에 박힌 그런 결혼, 틀에 박힌 순서대로 가는 것, 그런 것에 사실상 큰 흥미를 느끼지 못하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누군가를 오래 만나고 계신 분이시라면 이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된다면 안정감을 얻을 수는 있지만 그러니까 지금 연애를 하시는 분이 상대분을 볼 때 이 사람과 결혼을 하면 뭔가 안정감은 얻을 수 있지만 한편으로는 조금 내가 후회를 하지 않을까. 다른 더 괜찮은 사람이 있었으면 있었는데 내가 못 보고 결혼을 해버리면 어떡하지? 이런 쪽으로도 좀 생각을 하실 수 있고, 이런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보통 오랜 기간의 연애를 통해서 결혼을 하시는 것보다는 비교적 연애 기간이 짧은 상태에서 결혼까지 골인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은 이 정도로 읽어볼 수가 있고, 앞으로 만나게 될 분들 중에 결혼까지 골인하게 될 분을 구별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살펴볼게요. 카드를 조금 더 뽑아볼게요. 이 상대분께서는 질문자님께서 만나게 되신 상대분께서는 우선은 성향 자체가 굉장히 솔직해요. 그래서 어떤 인간관계나 연애를 하실 때 줄다리기라고 하잖아요. 어떤 사람 마음 가지고 기싸움하거나 흥정하거나 그런 성격은 아니에요. 의외로 조금 나이에 맞지 않게 순수한 면도 보이고요. 주변 사람들도 이분의 이런 성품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일을 하시든지 아니면 친구 관계에서든지 신뢰를 받으시는 쪽에 더 가까우실 거예요. 그리고 이분은 특히 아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인데요. 어느 정도냐면 어르신들을 대하는 것보다 아이랑 노는 게 더 편하다고 생각하실 정도로 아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어른들에게 막 막대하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기본적인 성향이 따뜻하고 배려 있는 성향이고 어느 정도의 예의도 있어요. 근데 약간은 이성적인 면에 있어서 나에게 맞지 않는 부분, 그런 사람들, 그런 것들을 칼같이 잘라낼 때도 있고 뭔가 할 말은 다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연인 사이에서도 거짓말을 하거나 서로 간에 조금 부끄러운 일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절대 용납 못하는 성격이시라서 어떤 바람이나 다른 쪽으로 마음이 기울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어떤 남들에게 좀 과시하거나 자랑하는 거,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시고, 근데 직업은 약간 사람들이 선망하는 쪽의 직업을 갖고 계실 것 같아요. 조금 명예직이 아니어도 요즘 젊은 분들이 선호하는 그런 직업 중에 하나를 하고 계실 수가 있고, 사업 쪽은 아니신 것 같아요. 사업 쪽은 아니고 어딘가에 소속된 느낌은 분명히 보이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이성적이고 현실적인 성향을 갖고 계신 분이지만 너무 고지식한 분은 아니다. 이분도 어떤 신선한 것들, 새로운 것들, 그런 것들 좋아하시고 어떤 돈을 쓰시거나 하실 때도 시원하게 쓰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상대분을 어떻게 만나게 될지를 봤을 때 이분은 지금 울타리 밖에 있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지금 질문자님이 볼 수 있는 범위 내에 계시는 분은 아닌데 생각보다는 가까운 곳에 계시는 분들이거든요. 가까운 곳에 계시는 분이거든요. 예를 들면 우연히 지인의 지인이 사진이나 우연히 질문자님을 보고 소개해달라고 하거나 질문자님의 지인들이 이 사람 괜찮은데 만나볼래? 하는 식으로 소개가 이루어질 수가 있는데 정적인 분위기보다는 왁자지껄하고 뭔가 즐거운 분위기에서 만나게 되실 것 같아요. 특히 내년 5월과 6월에 만나게 되시는 분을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상대분께서는 질문자님께서 막 집착하게 하시거나 질문자님이 막 걱정하게 만드실 분은 아니시거든요. 그러니까 내년 5월, 6월까지 조금 다양한 취미를 즐겨보시면서 좀 다양한 분들을 만나보셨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